고관절의 움직임이 안 좋은 분들이 힙 힌지라고 해서 고관절에 구부러지는 동작이 잘 안 되거든요. 이 동작이 안 될 때는 네발기기 상태에서 허리에 중립을 잡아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주저앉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이 엉덩이가 butt wink가 되지 않게 직선으로 움직여주는 게 중요하고요. 늘어나나요? 그대로 원래 자리로. 다시 한번 쭉 내려왔을 때 엉덩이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힘을 그대로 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하면 고관절의 후면이 늘어나게 됩니다. 다시 쭉 들어와서 그대로 멈춘 상태에서 손으로 밀어주시고 힙 힌지 만들어서 그대로 10초 정도 유지해 볼게요. 호흡 후, 하나, 길게 둘, 더 셋, 그렇죠. 두 번만 더 뱉을게요. 호흡 길게 밀어주시고 손으로 밀어서 힙 힌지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줍니다. 후, 한 번 더. 네, 됐습니다. 그대로 풀어주시고요. 만약에 발가락이 불편하다면 발등을 완전하게 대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. 다시 한번. 네, 그렇죠. 이렇게 되면 움직이는 범위가 조금 더 늘어나게 됩니다. 대신에 허리는 중립을 계속 지켜주셔야 되고요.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숙여지는 동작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. 서서 힙 힌지 하는 동작으로 가장 간단한 거는요, 벽을 등지고 데드리프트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벽에 바짝 붙어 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한 발 정도만 앞으로 이렇게 나와 주세요. 그렇죠. 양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 주시고요. 양손 골반에 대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벽에 닿을 만큼 데드리프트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. 뒤로 쭉. 닿았나요? 네, 좋습니다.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시고요. 자, 무릎을 조금 더 펴면 데드리프트가 조금 더 잘 나옵니다. 그대로. 네, 그렇죠. 엉덩이가 벽에 닿을 때까지. 대신에 체중이 뒤쪽으로 이동되면 안 됩니다. 발바닥 중앙에 체중이 있어야 하고요. 다시 일어나고 그대로 다시 뒤로 쭉 들어가서 엉덩이가 벽에 닿을 때까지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힙 힌지를 유지해서 잠깐 있다가 일어납니다. 일어나서 허벅지 엉덩이에 힘주고 잡아주시고요. 5개만 더 하실게요. 자, 내려갈 때 지금 시선 중립, 그 다음에 몸통 중립, 허리 중립 상태이고요. 그 다음에 발의 압력은 양발 다 가운데에 있어야 하고요. 자, 일으켜 주시고 일어났을 때는 허벅지와 엉덩이에 동시 수축으로 골반을 안정화시켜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내려가고요. 호흡.
그렇죠. 좋습니다. 일으키시고 쭉 일어나서 힘 꽉 주시고 한 번만 더 할게요. 쭉 길게. 네, 좋습니다. 만약에 엉덩이가 닿지 않으면 본인의 한 발보다 조금 적게 앞으로 나와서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아마도 조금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반발, 3분의 2, 한 발 이런 식으로 점증적으로 증가시키면 되겠습니다.